이렇게 해서 월드 5 안으로 들어와 볼게요. 처음에는 스테이지 1이네요. 스테이지 1은 어떻게 생겼을까요? 아, 뒤쪽에 마그마가 나오네요. 저 마그마 분출을 피해서 앞으로 가겠습니다. 오, 뭐야. 얘도 때려버리고요. 저 용암 떨어지는 거 피하고, 이번엔 블락이 용암들이네요. 아, 이건 못 부시는구나. 아! <laughs> 뭐, 저기 닿으면 데미지를 받네요. 아, 미친. 아, 저 용암들에 맞아가지고. 잠시만요. 저거 끝나면 들어가 볼게요. 처음부터 피가 많이 달았네요. 그 다음에 용암 피하고, 얘 못 오게 때려. 아, 얘네 헬멧이 있어가지고 데미지를 많이 때려야 되나봐요, 화살로. 이거 또 용암 떨어지는 거. 아, 미친. 김화석! 아, 이거 진짜 어렵네, 이 맵이. 저 클리어하고요. 벽돌. 아, 햄버거! 좋았어. 얘도 때려버리고. 아, 이게 기모화석 쓰면 커비가 backstep을 하네요. 이거 몰랐어요. Backstep 하는 건지. 그 다음에 이걸 흔들고, 아, 닌텐도를 왼쪽 오른쪽으로 흔들면서 떨어져야겠죠? 저 왼쪽 오른쪽에 용암이 있으니까 피해서 가보고요. 저 밑에 캐논을 발사하네요. 잠시만, 저 keychain, 저 별의 열쇠 획득하고. 어, 뭐야? 아, 제대로 점프했는데? 이거 왠지 못 깰 것 같아요. 그 다음에 문을 열어버리고. 오, 다행이야. 사탕, 고기, 피자. 뭐야, 무적이야. 갑자기 무적이 나오네요. 그렇다면 빨리 무적 시간 아까우니까 빨리 문 안으로 들어가겠습니다. 최대한 멀리 가야 되니까요. 달려라! 아, 빨리 아이스크림 먹고. 때리고 때리고. 뭐야, 보스! 뭐야, <laughs> 그냥 죽어버렸네요? <laughs> 빨리 오길 잘했어요. 그냥 세 번 왔다 갔다 해버렸는데 <laughs> 중간 보스가 죽어버렸네요. 이거 뭐야. 아, 하나씩 생기는 거구나.
점프해가지고 피해버리고요. 버튼 누르고 다시 앞으로. 용암, 오, 용암 피해서. 아, 안돼! 됐다. 그 다음에 여기서는 밑으로 아, 밑으로 못 내려가나 보네? 아, 아깝다. <laughs> 저 비밀인데. 저게 제가 냉동 파워를 갖고 있어야 됐나봐요. 그럼 저 마그마 벽돌들을 좀 시킬 수 있을 것 같은데, 어쨌든 간에 윌 써볼게요. 윌 써서 밑으로 내려가고요. 어! 아! 너무 빨리 갔다. 엔 발사해버리고 용암을 피해서. 잠시만. 흡수가 안 되네요. 너무 멀어가지고. 다음에 저 밑에 있는 애, 아! 잠시만. 빗자루 갖고 있는 애 죽여버리고요. 뒤쪽 맵으로 이동하겠습니다. 다음에 위로 올라와 봐야겠네요. 뭐가, 아, 아무것도 없구나. 그렇다면 이 문으로 들어가고요. 왼쪽 윗문. 다음에 얘를 눈사람 몬스터 죽이고요. 얘도 제거하고 별을 타고 뒤쪽으로 이동. 아, 저 용암을 어떻게 피해서 가야 되나 보네요. 분화가 끝나면. 아, 아파. 잠시만, 이거 앞으로 대시하는 게 있는데? 이거, 아, 스킬을 봐야겠네요. 스킬 까먹었어요. 아, 어딨냐. 앞으로 전진하는, 잠시만. 아, 월드 6이 마지막이네요. 지금 보니까. 어쨌든 간에 Fireball roll. 잠시만. 밑에서 B를 누르면 fireball spin이고요. 대시한다 B를 누르면 burn이네요. 그 다음에 A를 누르면 Searing Burn. 잠시만. 뒤로. 아니, <laughs> 아, 제가 찾는 스킬이 없어요. 아, 이거구나! 됐다. 이게 제가 찾는 스킬이었어요. 공중에, 아, 이게 방향을 연타해야 되네요. 왼쪽이나 오른쪽. 두 번 한 다음에 B. 아!
다시 제대로. 아, 안해. 되게 힘드네 이게. 왜 안 될까? 아! 제가 이번 스테이지는 제가 너무 못하고 있어요. 아유, 힘들게 클리어했네. 잠시만요. 이거 끝까지 눌러야 되는데, 아, 또 처음 했네요. <laughs> 뭐 할 수 없죠. 아, 이거는 제가 너무 못했던 것 같아요. 이번 스테이지는. 근데 밑으로 내려가네? 아, 왼쪽이 저기 콩줄기여서 그렇구나. 체력도 엄청 없는데. 좀 걱정되네요, 이 스테이지는. 빨리빨리 하려고 하지 말아야겠어요. 맞을 뻔했다. 이 폭탄을 어디다 놓는 걸까요? 여기다 놓는 거네. 됐다. 그 다음에 얘 흡수해야지. 창파워 획득했고요. 다음 맵으로 이동하겠습니다. 밑에는 물이네요. 용암 지역에 물이 있네. 어떡해? 어! 큰일 날 뻔했다. 피자 먹고 체력 회복하고요. 아, 뭐야, 왜 같이 올라와 얘는. 음식 또 먹고요. 밑에는 용암이니까 피하고, 생선들이 앞으로 날라오네요. 네, 날아다니는 몬스터 피하고 공기 빼고요. 문 안으로 들어가겠습니다. 이번 스테이지는 sunstone이 4개네요. 오징어 몬스터 피하고요. 이쪽으로 얘 제거하고 뒤쪽에 sunstone 하나가 보입니다. 쟤 나오는 거 피해야지. 빨리 위로. 파인애플 좋았어. 뒤에 keychain도 있네요. 잠시만, 얘 죽여야 되는데. 근데 커비가 튜브를 타고 있네요. 됐다. 이제 다시 밑으로 내려가야죠. 조심해가지고. Keychain 얻었고요. 이제 나오는 거 피해서 밑으로. 그 다음에 sunstone을 먹었습니다. 이게 첫 번째네요. 다행히. 잠시만, 이제 나오는 거 기다렸다가 위로 올라가기.
그 다음에 위로. 더 위쪽에는 뭐 없네요. 다음 맵으로 들어가겠습니다. 아이고, 집중하느라 힘들다. 저 헬퍼가 있네요. 체리 바로 먹어보고요. 저 뭐야, 부메랑이네요. 앞에 보스가 있다는 건가? 잠시만. 저 그냥 한번 창으로 싸워볼게요. 어떻게 될지 모르겠지만. 보스 스테이지에 도착했습니다. 그냥 돌이네요, 이번에는. 아! 저 용암에 닿아가지고 파워가 없어져 버렸네. 별 흡수해가지고 뭐 때리는 수밖에 없죠. 야! 아! 미친. 별 줘라, 별. 됐다. 아, 그냥 달려서 피하면 되네요. 돌 발사하고 달리는 거 피하고요. 다시 돌 발사. 아, 저렇게 변신하면 반사되네요. 제가 공격하는 게. 오, 이거 또 뭐야? 내려 찍는 거네요. 앞으로 와라. 발사. 아, 먹어버렸네. 뭐야? 두 번 해? 커비 빨리 일어나. 아, 미친 또. 아, 발사. 쟤 두 번 달리죠? 아니, 아니구나. 발사. 됐습니다. 클리어했네요. 네, 돌 파워를 얻었고요. 이거 스톤 어퍼컷이, 아, 그래. 스톤 어퍼컷이네요, 이 기술이. 다음에 물 안에서, 오, 잠시만, 잠시만. <laughs> 깜짝이야. 저 뒤쪽에 뭐가 있으려나? 아, 아무것도 없네요. 안돼! 괜히 갔어. 제발 살아라. 됐다. 아, 스톤 파워가 없어졌네. 일단 음식부터 먹고. 뭐야, 쟤 왜 있어, 왜 있어, 왜 있어. 됐다. 음식 먹고. 저 두 마리의 몬스터를 어떻게 피해서 가야 되는데. 나 지금이다. 얘 또 있어. 밑에 좋아, 음식. 아, 왜 올라와 얘는. 이제 피하고요. 밑으로 내려갈게요.
저 뒤쪽에 또 나오네. 예, 들어갈 때까지 피하고요. 밑으로 내려가 볼게요. 여기도 있어. 아! Keychain 먹고요. 밑으로 내려갈게요. 여기 또 있네. 계속 있네, 얘네들이. 이쪽으로 가면, 아, 저 돌파구가 있어야 되는데. 그 다음에 얘네는 무시하고 다음 맵으로 이동. 아이고, 오, 하이퍼노바다. 필요 없었는데. 하이퍼노바 먹겠습니다. 그 다음에 이걸 땡겨가지고, <laughs> 아, 뭐야, 튜브로 흡수로 하네? 아, 돌도 흡수해요? 저 뭐야? 보물상자가 있네. 한몫 얻었고요. 이제 저를 넘어서 가는 건가 보네요. 얘도 흡수해야 되는 건가? 흡수! 빨리 와! 오, 뭐야? <laughs> 오, <laughs> 뭐야, 왜 이렇게 다 들어가, 이게? 우와, 커비 되게 세네요. 흡수하는 게. 근데 조금 지렁이는 좀 불쌍하게 보였어요. 자기 혀가 흡수되는 거 같았는데, 또 있네. 미안하지만 흡수해야 돼. 장어 먹기. 아, 얘도 없애지니까 맵을 바꾸고요. 하이퍼노바 해가지고 흡수하면서 내려가겠네요. 됐습니다. 그 다음에 폭탄은? 폭탄은 어떻게 파괴! 잠시만! 뭐 된 거지? 그 다음에 튜브로 다시 흡수. <laughs> 저기 조그만 애 둘이서 안 들어가려고 서로 붙잡고 있었는데 결국 커비가 흡수해버렸네요. 그 다음에 선스톤. 아무래도 세 번째일 것 같아요, 제 생각에는. 그렇네요, 세 번째네요. 그 다음에 얘네들도 흡수하고 튜브로 이동하겠습니다.
네, 앞에로 이동. 이번에는 다시 뒤쪽으로 이동. 꼬리로, 아, 꼬리는 흡수가 안 되나 보네요. 그러면 여기서 흡수를 해야 되는데, 흡수하자! <laughs> 이거 되게 애니메이션이 되게 재밌어요. 흡수하는 거. 너무 길쭉길쭉 들어와서. 별 먹고 다시. 아, 저 스위치를 눌러야 되는구나. 그래야 sunstone을 얻을 수 있죠. 마지막 sunstone도 얻었습니다. 그 다음에 스위치 누르고 얘네들도 흡수하고요. 호박도 흡수. 잠시만! 아, 저 타이밍이 좀 늦었네요. 다시. 야, 왜? 저 파란색 별 보였는데. 조금 뒤로 가서 해야 되나? 어! 아, 저 뒤쪽에서 해야 되나봐요. 아, 벌써 3번 맞았어. 이제 어떻게 하는지 아니까. 됐다. 아, 결국 끝에 와서 해야 되네요. 그 다음에 장어 흡수. 이제 튜브 타고 뒤쪽으로 가겠습니다. 피 엄청 깎였네요. 그거 잘못해가지고. 한 목숨 얻었고요. 튜브 타고 앞으로 이동. 아, 저걸 빼야 되나 보구나. 아니에요. 일단 저 폭탄을 터쳐볼게요. 뭐가 있을 수도 있으니까. 돌이 생겼네요. 네, 이걸 흡수하고요. 자는 애 다시 흡수. 하! 수영해서 밑으로 내려갈라요. 아, 결국 돌을 잡았는데. 와, 저 돌까지 제가 잡아가지고 끌어올렸네요. 어떡해. 그 다음에 별 타고 스테이지 클리어. 피자 먹고 저 꽃에 뭐가 있... 네, 이렇게 하고 스테이지 클리어 하겠습니다. 아, 이거는 되게 재밌는 스테이지였어요. 또 끝에 맞추기. 오, 됐다! 1등 자리.
그 다음에 오, 체력 다 채웠네요. 다행이네요. <laughs> 얘 뭐야? 헤비나이트 keychain, 킹 DDD keychain, 그 다음에 와들디 볼 keychain을 얻었네요. 이렇게 해서 스테이지 2 클리어 했습니다. 스테이지 3은 가시돌이 있는 맵인 것 같네요.